안녕 친구들, HAEBIN 아저씨야. 오늘은 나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. 내가 히오스를 시작한 이유는 사실 롤 때문이야. 한 오 년 전에 나는 롤을 즐겨 했었어. 그래서인지 골드 티어까지 갔고 나름 만족했었지. 자연스럽게 군대 갈 나이가 돼서 접게 되었지. 그리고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다시 롤을 해보려고 했지만 시즌 사가 되어버린 거야. 룬과 특성이 적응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나는 방황을 하다가 히오스를 알게 됐어. 다들 알겠지만 블리자드 영상 정말 놀라워! 그 동영상을 보고 안 할 수가 없었어. 게임 들어가자마자 나는 인공게임을 했어. 왜냐고? 롤은 노멀 게임에서도 못하면 부모님 안부를 물으니까. 그게 겁이 나서 인공게임 세 판 정도 했던 것 같아. 그리고 빠른 대전을 시작했지. 아마 처음 했던 영웅이 발라였던 것 같아. 아무것도 몰라서 투사캠프 먹을 때 난사궁을 썼어. 그리고 적팀에 오피 영웅 노바가 있어서 분당 일 데스는 했던 것 같아. 그리고 죽을 때마다 죄송합니다 꼭 채팅을 쳤지. 안 그러면 부모님 안부를 물으니까 말이지. 그리고 거의 끝날 때쯤에 한 번 더 쳤어. 정말로 죄송합니다. 제가 이 게임 처음이에요. 라고 말이지. 그때 그분은 말씀하셨지. 괜찮아요. 처음이시잖아요. 다음에 만나서 이겨요. 이런 식으로 얘기해줬던 것 같아. 그때 난 천사인 줄 알았어. 그분 때문에 히오스를 지금까지 하게 된 것 같아. 지금의 내가 있고 참 고맙게 생각해. 정말로 좋은 추억 만들어주신 것 같아. 하지만 그때 그분이 나한테 욕을 하고 잡으라고 했다면 나는 롤을 하고 있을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. 아, 농담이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아마 이제 히오스 영상은 올리지 않을 것 같아. 약속을 못 지켜서 정말로 죄송합니다. 이제는 다양한 게임으로 찾아올게. 그럼 이만 다음에 봐요.